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민혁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이곳은요, 중소사업장의 안전 확보를 위한 현장 간담회입니다. 오늘 이재갑 노동부 장관님께서도 오셨다고 하는데요. 그 열띤 현장 제가 직접 가보겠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중소규모 사업장의 안전관리 지원 강화를 주제로 고용노동부 장관, 안전공단 이사장, 산재예방보상정책국장, 방문사업장 대표, 중대재해처벌법 후속조치 논의를 위한 전문가 등이 함께 참석했는데요. 주요 내용으로는 사업장 순회 및 유해 위험 공정 중심 개선 예정사항 브리핑, 중대재해처벌법 도입에 따른 사업장의 의무 및 안전투자혁신사업 활용 등 중소규모 사업장에 대한 정부의 지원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행사 일정은 사업장 순회를 시작으로 인사 말씀, 위험공정 개선 방향 브리핑, 중대재해처벌법 주요 내용 설명, 종합토론, 마무리 인사 등이 있었습니다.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은 정부는 산업 현장의 노동자 보호를 위해 중대재해처벌법이 산재 사망사고 감축의 기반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시행 준비 과정에 만전을 기하는 동시에 중소기업에 대해 안전 확보를 위해 다양한 지원책을 강화하겠다고 밝히면서 우리 일터에서 산업재해의 획기적인 감소를 위해서는 정부의 의지와 노력도 중요하지만 사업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고 더불어 사회 전체의 관심과 참여가 가장 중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혁신 사업을 지금 작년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 사업과 관련해서 현장에서 주로 필요로 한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도 그 기업체에서 안전관리 체제를 정착을 시킨다든지 아니면 안전투자 혁신 사업을 앞으로 좀 보완해 가는 데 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업 현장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다 뿌듯한데요. 앞으로 이 노동자 사고가 눈에 띄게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아나운서 정민혁이었습니다.